창세기 6장 1절로 8절 다 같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혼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아멘. 네. 아담과 하와 이후에 에덴에서 쫓겨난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가인과 아벨이 탄생했고, 또 가인과 아벨은 잘 성장하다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과정 속에서 가인은 최초의 살인자, 아벨은 최초의 순교자, 자기의 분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단을 받지 않으신 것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그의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가인을 아담의 그 품 안에서 쫓아내시죠. 그리고 가인은 이제 고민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쫓아내셔서 내가 유리하는 자, 방황하는 자, 돌아다니는 자 이렇게 되면 나를 만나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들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그렇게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가인에게 하나님은 또 보호막을 쳐주셨어요. 결코 사람들이 너를 죽이지 않을 것이다. 죽이지 못하게 내가 막을 것이다. 그것에 따라서 표도 주겠다. 해서 하나님은 동행하시는 하나님은 중간에 죄를 지으면서 쫓겨난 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동행에 대한 약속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 이후로 이제 가인도 계속해서 자녀를 낳고 자기의 세상을 만들었고요.
아벨 대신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셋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셨죠. 그때부터 이제 셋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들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세상은 이제 두 쪽으로 나눠진 것 같아요. 한쪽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 한쪽은 그래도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들. 그런데 이렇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또 교류하게 되고 교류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데, 우리 성경에 읽은 말씀대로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했다, 한 가정을 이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뭐 그 뒤에 보면 그때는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용사 뭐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이것을 두고 천사들과 사람이 뭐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기도 하는데 그건 너무 오바된 해석이라고 보고요. 하나님을 부르는 그룹과 사람의 생각대로 사는 그룹 사이에 섞여져 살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 사람과 결혼하는 것을 우리 기독교는 극구 반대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신앙에 혼탁해지고 또 가지고 있던 신앙을 잃어버릴까 봐, 그리고 이 초대 초기에 인구들의 증가와 함께 벌어진 일들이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의 사람이 가정을 이루면서 세상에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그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결과는 뻔해요. 이 두 그룹이 서로 좋다고 결혼을 하고 그러면서 새 아이가 나오고 이러면서 참 다 그들이 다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면 좋은데 아쉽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것만 가지고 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사는 것이 뭐예요? 좋아 보여. 좋아 보여. 그러니까 이것도 갖고 이것도 갖고 싶고, 그래서 조금씩 유입을 이제 허하게 되는 거죠. 뭐 처음부터 그냥 그렇게 하자 달려나가는 사람은 없어요. 아주 아무리 생각해도 별거 아닌 것 같은 그런 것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면서 점점점 커지는데, 우리는 그것을 이제 죄라고 하는 것의 확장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죄는 처음에는 아주 미미하게 죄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아주 미미한 것이 슬그머니 들어오는데 그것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죠. 내 속에 잘못된 것이 들어온 것이 더 큰 것에 의해서 물러나면 좋은데 죄라는 것은 그렇지 않다 그 말이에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어느 한 곳에 딱 들어가면 거기서부터 어쨌든 세력을 키우려고 발버둥을 친다. 발버둥을 친다.
그러니까 완전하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 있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는 노출되어 있고 언제든지 그 노출된 틈을 통해서 내가 타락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니까 좋아 보여요. 아무리 생각해도 좋아 보여. 또 한번 해보니까 그것처럼 재밌는 게 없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세상은 완전히 이제 흔히 말하는 개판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5절에 그랬죠. 현재 상태입니다. 이 노아 시대의 현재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 가득 차고 넘쳤다. 그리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 죄가 관영했고 생각하는 것까지도 다 잘못된 생각, 좋은 생각, 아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까, 이런 생각으로 하나씩 끌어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을 갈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니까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을 좀 피해서 숨어볼 수 있을까? 아담과 하와가 미련하게 말이죠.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니까 나무 뒤에 숨은지라. 그러면 숨겨지는 줄 알고, 나뭇잎으로 옷을 해 입었다. 그러면 숨겨지는 줄 알고. 그래서 딱 자기 딴에는 숨었어요. 자기 딴에는 숨었는데 하나님은 숨은 것을 못 찾느냐? 그냥 부르는 거죠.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포근한 성도들을 향해서 부릅니다. 포근한 지체들아, 포근한 지체들아, 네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대답이 뭐예요? 내가 벌거벗었으므로 창피해서 숨었습니다. 그걸 누가 알게 했느냐? 하나님이 알게 했습니다. 뭐 결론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죠? 뭐 핑계를 대지만. 그래서 우리 보통의 인간들은요, 밝은 것보다는 어두침침한 걸 좋아해요. 어두침침한 것. 아주 깜깜한 데 싫어합니다. 깜깜한 데 싫어요. 왜? 안 보이니까. 어두침침해서 보일 건 보이고 안 보일 건 안 보일 만한 이런 데를 좋아해요. 내가 어렸을 때에 내가 아주 죄악에 가득해서 살았는지 몰라도 그런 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분위기 좋아하죠. 분위기. 분위기.
그때는 이제 경양식 집이 이제 최고의 자리니까 그런 데 가도 딱 가면 한쪽 구덩이를 딱 봐가지고 아, 저기가 좋겠다. 뭐 이렇게 좀 침침한 불빛 아래, 가운데는 환한 불빛이 있으니까 구석에 침침한 불빛 아래. 어렸을 때 이제 다방을 가요. 다방도 가면 꼭 한쪽 구석에 가. 거기 가면 숨을 수 있으니까. 그런다고 숨겨지느냐 그 말이에요. 숨겨지지 않는데 그냥 생각이 그런 거야. 거기가 숨어 있으면 잘 안 보이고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나는 숨었다고 생각하고. 꼭 닭대가리 같아. 닭대가리. 삼철하잖아요. 머리를 쓴다고 쓰지만 결국 머리만 콕 쳐박고 몸뚱아리 다 밖에다 내놓고 내가 안 보이니까 내가 안 보이겠지. 다른 사람도 나를 못 보겠지. 생각 자체적으로도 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어떻게 하면 좀 멀어질까? 하나님으로부터 숨어볼까? 이런 생각들을 사니까 생각조차도 다 뭐예요? 항상 악할 뿐입니다. 어두운 데 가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침침한 데 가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밝은 곳에서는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랬다면 어둠이 우리를 엄습하지 못했을 것이고 악함이 우리를 공격하지 못했을 것인데 우리 스스로가 그런 것을 찾아간단 말이에요. 자, 이러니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어떻게 평가하셨어요? 와우, 너무 좋다. 세상 이것 하나 만들고 좋네, 저것 하나 만들고 좋네. 그런데 사람을 만들어 놓고는 좋다 좋다 얼씨구나 좋다 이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좋아한 작품이 저와 여러분인 걸 믿으시길 바래요. 아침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좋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뭐 잘 보이겠다고 더 멋지게 해보겠다고 저 꾸며봐. 사람이 안 되니까 뭘로 해? 푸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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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뭐지? 사진 찍어놓고 막 처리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막 처리해. 몰라, 그냥 뽀샵, 그래. 푸샵, 뽀샵. 포토샵, 뽀샵, 뽀샵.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사진을 받아보면 진짜 이게 인물이 맞는지, 내가 필리핀 친구들 다 봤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딱 올라온 사진들을 보면요. 그리고 자기 이제 프사를 이제 올려놓잖아요. 그죠? 그 딱 보면 분명히 그 아이는 그 아이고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맞는데 이렇게 이뻤단 말인가? 이렇게 잘생겼단 말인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사진을 보고는 알 수 없는 거야.
하나님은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발을 하러 갔어요. 그랬더니 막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왜 그러냐면요, 딱 앉았더니 65세 넘으셨죠? 그러는 거야. 왜냐면 여기 이발소 하나 생겼는데 65세부터는 할인을 해주잖아요. 할인을 해줘. 자기 딴에는 할인해 주려고 이제 물어본 거죠. 65세 넘으셨죠? 그런데 아니, 아직 거기까지는 안 됐어요. 그랬더니 내 머리 이렇게 보더니 너무 흰머리가 많다고 염색을 하라는 거야. 염색하라는 것은 결국 돈 벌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랬어요. 나는 그냥 원래 생긴 대로 삽니다. 흰머리가 나면 흰머리가 난 대로, 흰머리가 덮으면 덮은 대로, 늙어서 주름이 생겼으면 주름이 생긴 대로. 시간이 지나면서 노화되지고 노화되지는 그 모습이 내 모습이지, 거기서 모양을 갖춰서 했다고 해서 그 다른 모습이 되지겠냐 말이에요. 하루만 지나면 또 원래대로 돌아올 텐데. 그래서 혼자서 삐시 웃고 말더라고요. 삐시 웃고 말. 여기다 보톡스를 맞아갖고 탱탱해졌어. 또 뭐 이런데 막 끼어갖고 탱탱해졌어. 그러니까 탱탱해지면 뭐가 좋냐 그 말이야. 그 사람이 싱싱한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잠깐 보일 건데. 그러니까 사랑하는 우리 여성분들 너무 그런데 신경 쓰지 말고 내 생긴 대로 살자. 최고의, 그게 최고. 따라합시다. 내 생긴 대로 살자. 이쪽이 제일 위험하네. 내 생긴 대로 살자. 그래요. 그거 뭐 가꾼다고 바뀌어지지 않아요. 바뀌어지지 않아요. 근육이 시간이 지날수록 약해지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세상이 바글바글바글 늘어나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속이 상했어요. 와, 이렇게 내가 멋지게 지은 이 인간들이 어떻게 하는 일마다 죄고 생각하는 것마다 죄고 어떻게 내가 싫다고 도망을 가나. 하나님이 가슴을 쳤습니다. 여기에 우리 성경 표현대로 하면요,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이 근심하시고 그랬으니까 막 하나님이 내가 인간을 잘못 만들었네 이렇게까지 또 해석하는 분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하나님이 바라신 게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 있어요. 나하고 같이 잘 놀자. 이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데 나는 하나님과 같이 놀기 싫습니다. 도망가라.
은찬이를 오늘 내가 딱 아까 좀 안았어요. 안았더니요, 아주 그냥 나한테 푹 이제 안기는 거예요. 민주가 옆에 있어가지고 누나한테 가라 그랬더니요, 다른 때 같아서는 이렇게 할 텐데요, 쓱 돌리고 고개를 딱 팍 파묻어요. 요거 봐라. 누나, 누나. 소용이 없어요. 우진이가 왔어요. 형아다. 안 가요. 그럼 나한테 푹 파묻는데 점점 무겁잖아요. 이 주긴 줘야 되는데 갈 생각을 안 해. 그래가지고 애따 하고는 민주한테 그냥 떠넘겼어요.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죠. 내가 떠넘기니까. 같이 있고 싶은 마음, 이건 하나님의 마음. 도망가고 싶은 마음, 우리의 마음. 아니, 나의 마음. 하나님이 속이 상해요. 하는 짓이 너무 밉상짓만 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저거 한번 싹 쓸어버려야 되겠다 작정을 하세요. 그래서 쓸어버려 작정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사람이 하나가 나타났어요. 그게 누구냐면 노아라는 사람. 그래서 오늘 끄트머리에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요, 노아가 특별히 잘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노아가 왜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는가 하고 보면 나오는데 9절에 나와요. 우리가 다 길어서 안 읽었어요. 9절에 노아는 이런 사람이라. 의인이요, 의인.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말해요. 난 이걸 못 믿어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믿나요? 이 글을 표현해서 하나님이 그랬더라 하고 표현했으니까 믿지만 정말 그랬을까? 라고 할 때 나는 못 믿어요. 왜냐하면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이렇다라고 인정을 받는 거예요. 의인? 성경이 이야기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도. 하나도 없는데 그러면 노아는 의인이라? 그럼 하나도 없다라는 말이 거짓말이거나 아니면 정말 노아는 그 뒤에 따라오는 완전한 자라 했으니까 완전한 자는 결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 흠이 없다, 이런 말이잖아요. 완벽 그 자체를 말해요. 그런데 의인이라면 완벽 그 자체가 맞아요. 그런데 의인은 없다고 했으니까 그 사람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야.
그런데 왜 의인이라고 하고 왜 완벽하다고 했을까? 은혜를 입어서 완벽하지 않은데 의인이지 않는데 내가 노아를 의인이라고 불러주마, 내가 노아를 완전하다고 불러주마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의인도 아니고 완벽한 자도 아닌데 의인이라고 불러주마, 완벽하다고 불러주마. 그리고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어요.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 한 번도 도망 안 갔을까? 한 번도 이렇게 좀 숨어보지 않았을까? 역시 노아가 열심히 하나님을 쫓아다니면서 동행하려고 붙어 다니려고 애를 썼다. 이렇게는 내가 못 믿어. 왜냐하면 노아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어쩔 때는 도망가고 싶고 싫다고 하고 싶고 이랬을 거라고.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로 뭐예요? 동행해 주신 거야. 나는 좀 제발 좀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굳이 붙어 있겠다고 따라 붙어. 지긋지긋하니까 나 딴짓도 하나 해야 되는데 그런데 네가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너랑 붙어 다니마. 하나님이 은혜를 주어서 하나님이 붙어 다니는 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노아를 갖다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말해요. 자, 그 사실은요, 6장 끄트머리 나와요. 22절. 자, 그 사이에 하나님이 노아를 불러서 그렇게 표현해 노아를 불러서 여기 심판할 테니까 너는 배를 만들어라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노아가 22절 읽어봅시다. 6장 22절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싫든지 좋든지 하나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한다. 이것은 내 몫입니다. 이것은 내 몫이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었기 때문에 다 하게 됐더라 이게 아니고 부족한 난데 의인 만들어주고 부족한 난데 완전한 자라고 불러주고 부족한 난데 너는 구원시켜주마 약속하고 하나님이 도망가는 노아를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동행해 주어서 그 받은 은혜가 감사하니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아하, 그러면 시키는 대로는 하자.
안 시키는 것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키는 대로는 하자. 그래서 노아가 한 행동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이 명하신 그대로 다 준행했다, 실행했다, 순종했다. 할렐루야. 이것은 이제 우리의 몫이야. 우리 포근한 지체들의 몫이라. 하나님이 은혜를 주는 것까지는 하나님의 몫이고, 그 은혜 받은 것을 깨달아 알고 네 하고 순종하는 것은 내 몫이고, 그러면 아무리 세상이 흉흉하고 죄악 가운데 가득하고 멸망받아야 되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노아를 하나님이 구원시켜 준 것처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2024년에도 구원시켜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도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나도 늘 생각 속에 죄가 가득했고 내 삶 속에 내가 고의가 됐든 실수가 됐든 미처 따라가지 못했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죄 가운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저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노아를 의인 삼아 주시고 온전한 자라 칭해 주시고 동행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자 노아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자 포근한 지체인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으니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모두가 심판받는 자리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에 나는 무엇으로 보답할까? 어떤 말씀이든지 주님 말씀하옵소서. 노아가 주의 말씀에 순종한 것처럼 우리 포근한 지체 모든 심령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삶으로 2024년이 참으로 복된 한 해, 멋진 한 해, 의미 있는 한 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같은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